지금 언제적 들어온 거야 이게 차가? 5월 2일 날 들어왔어요. 오늘 며칠이야? 한 3개월 동안 물건을 구하다 구하다 못 구해갖고 독일에도 재고가 없고 뭐 당연히 품목 가는 품목이 아니다 보니까 물건이 없어요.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든 살려봐야 될 것 같아요. 차량 연식도 얼마 안 됐고 조그만하게 이제 저기에 이제 화재가 좀 났는데 왜 화재가 났는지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정확한 걸 한번 뜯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상태를 보면은 불이 났는데 분말 소화기를 좀 터뜨렸어요. 뭐 진압은 되게 좋은데 후처리가 사실 되게 힘들지, 분말 소화기 같은 경우는. 일단 에어로 좀만 다 빨아봐봐. 분말 소화기 너무 많으니까 빨고 강력한 걸로 한번 불어야겠어. 불고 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. 좀 강력한 걸로 좀 불어야 될 것 같아. 엄청나게 세. <laughs> 낙엽 치울 때 쓰는 거거든. 형아가 먼지 한번 털어줄게.
와, 이거 엄청 힘드네 이것도. 퇴근했고, 왜냐면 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 요거로 좀 먼지를 불어내고 대시보드하고 콘솔 쪽하고 바닥까지 다 뜯어서 좀 깨끗하게 수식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화재 일단은 시트를 뜯어서 일단 시트 쪽 복원하는 대로 가야 돼. 시트도 지금 공급이 안 돼요. 또 그리고 이 색상이 되게 종류가 또 여러 가지가 많고 독일에 아예 재고가 없어요. 가죽이 이쪽이 탔잖아요. 이것도 아예 국내 재고가 없어요. 독일에도 재고가 없고. 생산을 하려고 그러는데 왜 뭐 주문하면 그래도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이게 생산 같은 경우가 좀 되게 애매해요. 이런 부품들이 자주 안 나가다 보니까 독일에서 전국에 전 세계에서 물건을 수량을 받거든요. 내 거 하나 때문에 얘네들이 이걸 또 제작을 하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언제 올지 몰라. 제작을 하긴 하는데 뭐 6개월이 걸릴 수도 있고 길게는 뭐 1년이 걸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복원하고 여기 부분 탄 것도 좀 어떻게든 복원 한번 해볼게요. 야, 이게 라이터가 터져갖고 이렇게 불이 나네. 이게 내가 봤을 때 움직이면서 라이터가 딱 점화되지 않았을까? 시트 움직이다 이게 요 똑딱이 타입이네.
눌리면서 이제 네.
똑딱이 타입이니까 그렇게 해서 불났나 보네.
그럴 수도
이게 다른 배선 문제가 아니라, 이게 뭐 다른 전기 때문에 불난 게 아니라 이것 때문에. 와, 이거 얼마짜리? 1,000원짜리냐?
네.
네,
요즘 1,000원 합니다.
1,000원 따면 한 몇 천만 원 날라가게. 이게 내가 봤을 때 딱 요렇게 돼 있었잖아. 이게 딱 이게 터보라이터라 딱 당긴 것 같아. 일단 중요한 게 여기가 좀 제일 문제인데, 여기가 지금 물건이 없어요. 이쪽 면이, 요 바닥면이. 그래서 지금 제 생각에는 여기 좀 안 쓰는 부분은 요만큼만 좀 커팅을 해서 좀 살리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아. 지금 물건 우리가 구한 게 딸랑 뭐 구했는 줄 알아? 바클, 요거 카바 위에 요게 요 두 개에서 300만 원 대가 해요. 나머지 거는 아예 물건이 없어갖고. 근데 고객님하고 얘기는 했어. 퀄리티 지금 색깔이 좀 안 맞더라도 이해해달라고 했어.
지금 여기 보면은 이 소화기 분말가루들이 다 이렇게 튀네요. 이런 데도 있고 분말가루가 좋지 않죠?
머리가 안
자! 바지 세 가지. 이게 지금 도어 트림 안에 있는데도 다 이렇게 가루들이 다 들어가갖고 뜯은 거거든요. 그래서 이쪽이랑 혹시 보니까 반대쪽까지 해서 에어건을 한번 싹 불어. 이쪽에 한번 불었는데도 안 날아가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손을 만지면 이렇게 손에 묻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런데 특히 운전석 쪽이 너무 심해갖고 한번 좀 전체적으로 실내도 한번 좀 닦아줘야 될 것 같아요.
이 분말 소화기가 이런 안쪽까지 다 들어가 있단 말이야, 그죠? 그리고 이런 배선 커넥터들도 다 들어가 있단 말이야. 이런 데도. 커넥터 안쪽까지. 요런 데도 맞죠. 그죠? 여기서 진압을 안 했으면은 더 크게 났을 수도 있죠. 옛날에 레이싱 하다가 아마추어들은 이제 소화기 규정상 놔두잖아. 그 이제 분말 소화기를 갖다 놓는 사람들이 있어. 파란 소화기 안 갖다 놓고. 이제 코너 돌다가 소화기를 고정을 안 시켜갖고 <laughs> 이게 빵 터져갖고 여기서 안에서 막 이렇게 된 적도 있어. 되게 웃기게. 아, 진짜 그런 적 있어. 비상등 갑자기 세요. 왜 그래? 소화기가 터졌어. 고정을 똑바로 시켜야 되는데 계속 왔다 갔다 하면 이게 안전핀하고 빠져갖고 딱 쏴진 거야 이게. 일단 한번 세척을 한번 제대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. 왜냐면 이게 뭐 나중에 추후에는 이제 실내 세차 쪽으로 들어갈 건데 이런 안쪽이나 이런 쪽에는 솔직히 말해 닦기가 힘들어요. 암만 세차장을 한더라도 겉만 번지르한 것보다는 이렇게 다 뜯어갖고 한번 닦아줘야 되거든요. 안 그래도 새 차인데, 그지? 시트가 이제 얘가 이제 자동으로 이제 뒤로 빼겠다가 이제 자리 키 온하면 이제 오는 과정에서 내 생각에 이게 터보 그 똑딱이에 딱 하면서 붙지 않았나. 지금 몇 가지 세 가지 부품이 없는 거를 복원업체에다 보내놨기 때문에 그 복원업체에 한번 촬영을 할 수 있으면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. 과연 잘 살릴 수 있을 건지. 어차피 살릴 수 있으시죠?
네, 살려야죠. 일단은 여기서 차이가 날 거예요. 어떤 부분에서 차이가 나냐면 지금 여기서 보면 얘가 쓰던 거잖아요.
네.
그러면 쓰던 거에서 원래 색깔에서 약간 먼지가 끼고 이런 색깔이 변했을 거예요.
네. 그렇죠, 맞아요.
이 상태에서도 새 거가 들어가도 벌써 티가 나죠.
좀 네.
그 차이가 나는 거지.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면 이제 자세한 무늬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무늬를 100% 맞출 수는 없어요.
네, 그렇죠.
얘네 회사에서 나오는 자체적 그런 게 있기 때문에. 그렇지만 이제 최대한 비슷하게는 맞출 거예요. 이 부분은 좀 이렇게 끈적끈적해요. 불에 탄 거는.
네, 네,
그래서 한번 절개를 하고 그다음 폼을 붙인 다음에 폼을 또 성형해서 잘라내고 그런 다음에 어느 정도 맞출 거예요.
네, 네, 맞아요.
그리고 여기 부분 천 부분 바꿀 거고 여기 부분 가죽 부분.
일단 이게 가장 큰 문제인데 이게 지금 커팅할 데가 사실 없어요. 그러니까 여기 시트가 장착되거든요. 한 요만큼 이런 식으로 커팅을 좀,
시트 밑에를 커팅을 하자.
네, 예, 여기 밑에를 커팅을 하면은 조금 나올 것 같긴 한데요.
이게 이 시트가 올라가면 여기 부분은 안 보이는 부분이잖아요.
이게 예, 안 보여요.
그죠?
네. 근데 여기는 무조건 보여요. 여기 보이죠?
뒤에 타면 보여요.
뒤에 타면.
네, 뒤에 타면 여기서부터 보이고 시트가 앞으로 가면 얘가 이만큼 가거든요.
응. 네. 네.
그러면 얘하고 송풍구가 보이고, 그죠?
아,
또 뒤로 오면, 그죠?
얘가 보이겠죠?
뒤로 오면 여기서 있다가 이만큼 와요.
네.
그러면 한 요 정도까지 보이거든요.
네.
요 정도까지. 그러니까 여기는 계속 보인다. 저는 벌써 머리 생각이 들었어요. 여기를 두 개 다 쳐내요.
두 개 다, 아, 이만큼 쳐내도 상관없으니까.
예. 쉽게 얘기하면 이만큼을 잘라서 한 방에 들어가면 딱 좋겠지만 지금 구조상 어느 정도 안 나오잖아요.
네. 안 나와요. 맞아요.
여기도 반을 잘라요. 그럼 되잖아요. 그럼 요만큼 요만큼 쓰고 여기서 요만큼 쓰면 하나가 만들어지지 않을까요?
네.
어차피 내면을 붙여야 돼. 하나 더 잘라서 치는 거, 그 정도까지 생각이 좀 들었어요.
네. 네.
얘기 안 하면 몰라요.
그죠.
아, 여기 이렇게 해서 붙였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보이는데, 아, 원장님 이렇게 보지 않으니까, 예, 그렇게 보지 않으니까 그냥 이렇게 스쳐 지나가서 보니까 그렇게 티가 안 날 거예요.
그죠. 뭐 이렇게 어디 이렇게 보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하고 쟤하고, 쟤도 이제 원래 커버만 따로 나온 게 아니라 원래 통째로 가운데 통째로 나와요.
네.
근데 그거하고 좀 차이가 문제인 거예요.